아따 이거 님들 미드웨이 테스트. 얘가 뭘 갖고 있냐면요. 자, <laughs> 원격 찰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계선에서는 이제 탄착 관측 비행기를 항모가 날려줘요. <laughs> Interceptor. 그리고 연막. 다 이게 무장 취급이네. Destroyer 아니잖아 이거. 뭐고? 아니 왜 닉 바뀌었어 이거. 야, 로켓 데미지 5400이면 이거 타이니템 아니에요? 아, 타팀이네 이거? <laughs> 이런 젠장. 아, 휘발조. 나 타팀 싫어. 아니 얘는 왜 이렇게 느려? 최고속도 155노트? 아니 <laughs> 이건 아니거든. 이게 요격기, 이게 탄착 관측기, 이게 연막기.
General quarters.
아니 출력 짱짱하다며. 왜 속도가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아니 기본적으로 요격기네? 아니 그럼 아니 잠깐만, 예비기는 또 몇? 예비기 26대? 아니 어? 어뢰맥대 8300? 어뢰 속도 50. 뭐? 이거 진짜예요? 이거 하쿠류 아니야? 이거 속도 느려진 하쿠류잖아.
Enemy force detected.
잠깐만. 아, 벌어진다, 벌어진다. 아, 근데 힐이 없네? 뇌격기에. 아니야, 크렘린 선체에 만딜 박았어 얘.
Fighter airborne. Дело дрянь.
아, 아까 두 발 쓴 거 좀 아쉽네. 아이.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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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Awaiting instructions.
아! 어. 옆에 아, 이런 식. 너네는 내가 은총을 내려주마.
Airborne.
딱히 이륙을 하는 게 아니네요. 아, 저기 요격기도 깔아줄걸. 너희들은 이제 집탄이 좋아질 것이다. 10%. 님들 그 분고가 20%인가요? 집탄? 몇 번지 기억하는 사람. 야, 아직 예비기가 12대 남아있어. 이렇게 이륙을 했는데도. 아니야, 우리 본섭. 루스키 분고는 30 몇 퍼인가? 40 몇 퍼. 근데 그게 아마 계산식이 달라서 그렇다던데. 아니 근데 어뢰 데미지 너무 세다. 야, 정비 시간도 60초면 느린 게 아닌데? 아, 근데 비행기가 둔하긴 하네. 아, 이게 한 번에 하나만 쓸 수 있나? 너네겐 또 은총을 내리도록 하지. 우매한 놈들아. 쿨이 같이 도네. 야, 근데 얘들아, 너네 이렇게 도망오면 안 되는데.
Autopilot mode enabled.
지금 서버 터졌냐고요? 몰라? 서버 터졌어? 아, 근데 이런 서포트가 좀 아쉬운 게 이거 지원을 해주잖아. 근데 이러면은 지원해준 유저한테 직접적으로 피드백 오는 게 없어. 그게 좀 아쉽네. 아니야, 저 소모품 아닌데? 무장으로 들어가던데?
Fighter airborne.
이거 모두 오류난 거 아니야? 아까 나 잘 했었는데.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터진 건 우리 팀 실력 같긴 했지만 일단 서버는 멀쩡했었는데. 아, 센저 못 잡나?
Fighter destroyed.
아니, 잡을 거면 진작 잡지. 서렉이더라.
Awaiting instructions.
잠깐만. 너에게 연막의 은총을 내려주도록 하지. <laughs>
Airborne.
아, 근데 연막 펼치는 게 좀 신기하다.
All forces, provide cover for that target.
아, 이거 야마기리가 가주면 되지 않나? 와, 타티. 다른 거? 주무장은 아직 그게 아니란 거지.
Approaching target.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target.
이 자식 철갑탄 장전을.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그럼 이제 내가 봐줄 필요가 없지. 아요, 내 알을 놔도. 우리 예거가 또 던지는데?
Our team has taken the lead. Fighter airborne. Fighter destroyed.
Autopilot mode enabled.
아, 근데 맥클렌 대공 좀 좋잖아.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근데 저거 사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그래도 아무리 독전 대공이 구리다지만 두 개 붙어있으면 좀 부담스러운데. Nice.
That was a great battle.
야, 근데 이거 혹시 침수 안 나는 어뢰인가? 뭐 되나? 꺾어서?
Waypoint reached.
아니 이게 되네? 야씨 13,000. 항모 개편? 아니 항모 개편은 아닌데 이상한 거 테스트한다고 이걸 냈어.
Enemy battleship sunk.
님들 맥클렌 갑판 빨리. 80임 50임. 야 공격기도 예비가 넉넉하네. 편대 두 개가 확정적으로 튀어나와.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아, 나 타팀 너무 오랜만에 쓰는데? 잠깐만. 맞아, 이런 로켓이었지 참. 마진을 넉넉하게 잡아야 된다. 맞다 맞다. 아니 근데 <laughs> 웃기네 배가 그냥.
Our victory is in sight.
야 근데 타이어 어디 갔길래 spot이 안 뜸? 어디까지 도망갔던 거야?
아니 얘는 진짜 완전한 컨셉 테스트 배인 걸 감안은 해야 되거든? 이걸 갖고 나오는 애가 설마 그거 아니야? 이탈리아 항모에 이거 넣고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딱 그거 나왔잖아. 라치오 나왔잖아. 두 번째 이탈리아 항모. 그러면 당위성도 충분한데 신규 라인을 낼.
Our victory is in sight.
아!
Fighter airborne.
어케 들어가야 돼 이거. 잠깐. 이 사이 협곡을 들어가야 되는데?
Fighter returning to ship.
뭐야 사라졌는데? 잠깐만 너 본체 투기 어디가? 뭐 있니? 뭐야 왜 이제 이렇게. 내가 저격충 너네들에게 또 은총을 내려주지. 아! 얘네가 공유하네. 아 메커니즘 알겠다. 아하 아하. Like this. Stack 두 개 안에서 선택을 해야 되네 이런 식으로. 1분 동안 지속. 야 주함포 분산 15%면 큰데? 이거 무조건 전대 플레이 용도네. 미드웨이 테스트요? 진짜 말 그대로 테스트 배입니다. <laughs> 딱히 할 말이 없는데? 그거 말고는. 그러니까 분고한테 좀 떠버린 거 아니야. Oh shit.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아니 뭐 하변산이든 고변산이든 뭐 상관없이 그냥 친 거 아닌가?
Fighter airborne.
안돼! 야! 개딸피로 살렸다. 안돼! 내 kill! 오. 끔찍한 장면을 보지 맙시다.
아니 근데 이게 뭔가 공방, 그냥 일반 공방에서는 안 어울릴 것 같은 게, 일단 아군 지원이다? 그러면 기대 피해도 안 쌓이고 뭐 눈으로 들어오는 reward도 없고 굳이 얘를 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일반 공방 유저 입장에서는 얘가 뭐 크레딧을 이거 깔아주면 뭐 더 잘 받기를 해, 뭘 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여기 깔아준 애들의 stat을 상승시켜주는 거밖에 없잖아. 정작 내 본체는 이렇게 해야 되고. 진짜 전대용으론 대박일 것 같긴 한데.